오늘은 제가 그 옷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예, 멋있습니까? <laughs> 제가 지난 안식일에 선물을 받았잖아요. 이게 그 선물입니다. 예, 제가 <laughs> 이 옷을 보여드릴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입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함께 제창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예, 아멘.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웃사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성경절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뺀 무리 3만을 다시 모으고 일어나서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것이라. 저희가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저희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그 궤 앞에서 행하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주악하더라. 저희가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충돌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예, 지난 시간에 법궤와 관련된 웃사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웃사를 하나님께서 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 하나님의 언약궤를 만인 앞에서 자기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도구로밖에 여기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그 경고마저 무시한 채 언약궤의 그 주인 행세를 웃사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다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욕망의 성취를 위한 부적이나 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또는 단순한 그 호기심의 대상이나 또 자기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그러한 도구나 장식품으로 왜곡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예외 없이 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벡 전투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벧세메스에서도 또 기럇 여아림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어김없이 어김없이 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설교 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기럇 여아림의 사건 때에 다윗은 웃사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즉사하자 행렬을 멈추고 그 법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 두고 황급히 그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화잇 부인이 다윗의 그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롭지 않다는 것을 느낀 다윗은 웃사의 죽음을 보고 자기의 어떤 죄가 그에게 형벌을 가져오지 않을까 하여 법궤를 몹시 두려워하였다. 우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주석에서는 화잇 부인의 이 글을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생애에 몇몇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까봐 두려워하였다. 예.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의 큰 죄는 뭡니까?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다윗의 큰 죄 뭐예요? 우리아의 아내를 뭐 한 거예요? 취하고 그 우리아를 전장에 나가서 죽게 한, 이제 우리가 다윗이 범한 가장 큰 죄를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이때는 아직 그 죄를 범하기도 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무슨 죄를 지은지 우리는 모르지만 자기의 그 죄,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 생애에 몇몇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까봐 그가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누구의 죽음을 보고? 예, 웃사의 죽음을 보고. 예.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나 또 하나님께 예배할 때 다윗이 그때 그 가졌던 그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자, 만약 반종교적 그 범죄 행위를 저지른 자에게 사형을 구형하던 그 신정 체제 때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이 있다면, 오늘날에도 웃사를 치신 것과 같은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이 지금도 있다면 우리가 오늘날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소홀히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다윗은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신 것을 보고 법궤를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네. 자, 그래서 그는 그 법궤를 급한 대로 우선 오벳 에돔의 집에 보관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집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법궤를 잘 살피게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또 잘 살피게 합니다. 예. 그만큼 지금 법궤를 다윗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궤를 맡은 그 집안에 하나님의 형벌이 또 임하지는 않을는지 주위 사람들에게 그 집안을 잘 살피게 합니다. 자, 그로부터 이제 석 달이 지납니다. 석 달 후에 자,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서 그 법궤를 인하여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를 치셨다, 이런 말이 없이 그 집안에 법궤로 인하여 복을 주셨다, 이런 소식을 다윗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가 하나님의 궤를 다시 메고 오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웃사의 그 죽음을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면서, 자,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궤를 새 수레에, 소가 끄는 새 수레에 싣고 오지 않고 레위 사람들의 어깨에 메어서 옮겨오기로 그가 결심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라 보고 놀란 가슴 뭐 보고 놀란다고요? 예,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석 달 전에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던지 다윗은 극도로 주의하면서 법궤를 옮기는 장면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 다윗이 법궤를 어떻게 옮겼는가 하면은, 자, 레위 사람들이 어깨에 법궤를 메고 우선 6걸음만 옮깁니다. 예, 6걸음만 딱 옮기고 나서 하나님께서 불쾌하신다는 이 징표가 나타나는지 나타나지 않는지 딱 살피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예, 6걸음만 옮기고 나서. 그리고 이제 아무런 징표가 나타나지 않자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과 또 그분의 선한 뜻이 베풀어짐에 대한 백성의 그 감사를 표현하는 의미로 그 자리에서 희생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희생 제물을 드리고 나서 이제 진짜 홀가분한 마음으로 그가 행렬을 다시 시작을 합니다. 이 정도로 그날 웃사의 죽음과 하나님의 심판은 다윗에게 참 커다란 두려움과 충격이었어요. 예.
자, 이렇게 다윗은 법궤를 옮기는 이러한 일련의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가 참 심한 두려움을 느꼈지만 동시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지 않을 수 없었어요. 네. 우리가 흔히 비싼 값을 치르고 배운다 그런 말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 다윗이 참 그 웃사의 그 사건을 통해서 참 법궤에 대한 두려움도 있지만 그가 동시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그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감의 글에 보시면 다윗에게 대한 하나님의 견책은 효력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가 전에 결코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율법의 신성성과 엄격한 순종의 필요를 깨닫게 되었다 그래요. 자, 여러분 이 말씀처럼 다윗은 아비나답의 집부터 오벳 에돔의 집까지 웃사의 죽음을 포함한 모든 사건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께서 법궤를 통하여 주시는 귀한 교훈을 그가 깨달은 겁니다. 예. 자, 여기 이 말씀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호와께서 웃사를 뭐하심으로? 예, 충돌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뭐라 했어요? 예, 베레스 웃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자, 여기 노란색 큰 글씨로 충돌, 이 충돌로 우리말로 번역한 히브리어는 페레츠입니다. 페레츠. 예. 그래서 페레츠는 친다라는 뜻이에요. 친다. 예, 친다. 자, 그런데 그 치심으로 인해서 다윗이 뭐 했다고 했어요? 예? 그 치심으로 인해서 다윗이 뭐 했어요? 분했어요. 분했다고요. 다윗이 분했어요. 여러분 정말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했을까요? 네? 하나님 이거 웃사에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하고 이렇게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분했을까요? 이 다윗이 분하여 저 말이? 아니죠. 자, 다윗이 분노했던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라 법궤의 주인 행세를 했던 누구? 웃사. 예, 웃사의 그 오만함, 그리고 그 오만함을 방치하고 방관했던 자신의 그 어리석음에 대한 분노예요. 예. 먼저는 정말 그 오만 방자했던 웃사에 대한 분노, 그리고 그 웃사가 소가 끄는 수레에 하나님의 법궤를 싣고 나왔을 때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 하고, 예? 웃사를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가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도록 방치했던 자신의, 예, 그 어리석음, 그것에 대한 분노예요. 다윗이 분하여 그 말은. 예.
그래서 다윗은 웃사가 즉사한 그 현장을 뭐라고 했어요? 웃사가 죽은 현장을 뭐라고 했어요? 이름을 뭐라고 붙였어요? 네, 베레스 웃사. 베레스 웃사. 자, 그래서 베레스는 무슨 뜻이에요? 베레스. 베레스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충돌. 충돌이 히브리어로 뭐라고요? 페레츠, 페레츠. 이 베레스가 그 페레츠예요. 친다, 그때 친다. 충돌하고 베레스하고 같은 말이에요, 히브리어. 예. 그래서 베레스 웃사는 뭐예요, 한마디로? 친다, 웃사를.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 그 뜻이에요. 뭐라고요? 베레스 웃사 무슨 뜻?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 베레스 웃사. 그래서 웃사는 히브리어로 우자, 예, 우자, 예, 우리말로 음역한 거예요. 우자. 히브리어 우자를 우리말로 웃사 이렇게 음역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우자, 예, 이 히브리어 우자, 이 본래 뜻이 뭐냐면 힘, 능력, 위엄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예? 힘, 능력, 위엄. 따라서 베레스 웃사, 페레츠 우자 이 말이죠. 히브리어로는 페레츠 우자죠. 자, 베레스 웃사 이건 무슨 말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웃사 치셨다요. 하나님께서 치셨다. 근데 우자가 뭐라고요? 힘, 능력, 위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뭘 치신 거예요? 인간의 힘, 인간의 능력, 인간의 위엄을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신봉하는 그 인간을 치셨다라는 뜻입니다. 예, 의역을 하면. 예? 하나님께서 자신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신봉하는 그러한 인간을 치셨다라는 말이에요. 베레스 웃사. 예. 그래서 웃사는 그 많은 행렬 앞에서, 그 만인 앞에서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위엄, 즉 욕망에 사로잡힌 자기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의 주인 행세마저 그가 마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자신의 것을 절대시하는 인간을 그날 치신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힘과 능력과 권세를 우상시하고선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을 왜곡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예.
자, 바로 이것이 이제 웃사가 즉사하는 그 현장에서 그 모든 과정을 직접 목격했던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지켜본 다윗이 깨달은 것이 바로 이거예요. 베레스 웃사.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것들을 신봉하면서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은 곳에 거하려는 그 인간을 반드시 하나님은 치신다. 이것을 다윗이 깨달은 겁니다. 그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르게 믿기 위해서는 늘 자기 손으로 하나님을 위해 올려놓은 자신의 그것들을 자발적으로 내가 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깨달음이 바로 다윗이 그날 깨달은 거예요. 예. 내 손으로 하나님 위에 올려놓은 내 것을, 어? 하나님보다 위에 올려놓은 내 손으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위에 올려놓은 내 것을 내 손으로 내가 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럼 누가 치신다고요? 하나님이 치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들을 치지 않으면 하나님이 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현장을 뭐라고 이름했어요? 그 현장을 뭐라고 이름했어요? 베레스 웃사. 베레스 웃사. 자, 그것은 이제부터 자신의 우상인 웃사, 응? 나의 웃사, 즉 나의 욕망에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아래 거하도록 자발적으로 베레스 하겠다, 내가 자발적으로 치겠다 하는 다윗의 결단의 고백이에요. 네. 다윗이 이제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아래 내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 말씀 아래 거하도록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베레스하겠다, 치겠다. 다윗의 믿음의 결단의 고백이에요. 베레스 웃사. 자, 왜냐하면 다윗은 그 길만이, 그렇게 하는 길만이 자기 욕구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려는 유혹에서 자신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하는 길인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가 스스로 그렇게 결심한 겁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만이 자기가 사는 길이에요. 사는 길. 예. 여러분, 우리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은 철저히 자신을 베레스 웃사 하셨어요. 예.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며칠을 금식하셨어요? 네, 40일을 금식을 하셨어요. 그 뒤에 사탄의 유혹을 시험을 받으셨는데, 자, 40일 동안 사람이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돌이 뭘로 보여요? 떡으로 보여요. 네, 돌이 떡으로 보여요. 그래서 40일 정도 사람이 굶으면 먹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이 없어요. 네. 근데 그 상황을 꿰뚫어 본 이 사탄이 예수님께 사방에 지천에 흩어진 그 돌들을 가리키고 그 돌들로 뭘 만들으라고 그래요? 떡을 만들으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너의 허기진 배를 채우라 그럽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허기진 상태에서 사탄의 유혹을 이런 지하에 거절하셨어요. 네. 만약 예수님께서 사탄의 말대로 돌을 떡으로 바꾸셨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네. 자, 왜냐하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돌의 그 본질을, 그 돌을 누가 창조하셨어요? 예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돌을. 근데 예수님이 창조하신 그 돌의 본질, 이 돌은 그냥 돌이에요, 돌. 그 돌의 본질을 지금 예수님이 허기지셔서 떡으로 바꾸는 것은 그것 자체가, 돌을 떡으로 바꾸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왜곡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극한의 상황 속에서 사탄의 제의를 단호히 배격하신 그 까닭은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기 위함이었어요? 지키기 위함이었어요. 지키기 위함이었다고요. 이것은 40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그 주님께서 당장 무엇이든 먹고 싶은 그 당신의 자신을 뭐 한 거예요? 베레스 우싸한 거예요. 예. 그렇게 했기에, 베레스 우싸를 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예. 여러분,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했던 이 떡, 그 떡은 단순히 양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 그것은 모든 의미에서 인간의 욕망을 의미합니다. 모든 의미에서 인간의 욕망을 의미해요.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하라고 유혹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라고 유혹합니다. 예. 자, 그렇게 자기 욕망을 하나님보다 더 우위에 두려는 자신을 우리가 부단히 베레스 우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지키기 쉬운 것만 골라서 지키지 않으셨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당신의 그 삶으로 지키셨습니다. 네.
심지어 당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하셨어요? 지키셨어요. 예. 자, 이것은 마가복음 14장에서 목전에 임박한 당신의 그 죽음을 바라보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드리는 그 예수님을 묘사한 말씀 속에 잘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 보면은 놀람과 슬픔과 고민 같은 그런 고뇌에 찬 단어들이 그대로 등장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막 우리가 그 말씀을 보면 땀이 마치 뭐처럼 될 정도로, 예, 핏방울, 예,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키셨어요. 예. 그래서 참 인간적인 생각으로 십자가의 그 고통과 정말 그 죽음만큼은 정말 피하고 싶으셨지만, 예, 정말 그것만큼은 피하고 싶으셨잖아요. 그렇죠? 예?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예? 예. 정말 그 십자가의 고통, 죽음, 인간이 그거는 견뎌낼 수 없는 죽음이에요. 고통이에요. 자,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기도 끝에 뭐라고 하셨어요? 예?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당신을 베레스 우싸 하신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그 토대, 그 토대는 예수님의 베레스 우싸였어요. 예수님의 베레스 우싸. 그래서 예수님의 베레스 우싸가 뒷받침되지 않았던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온전히 드러날 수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우리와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그냥 한 인간이었을 겁니다. 베레스 우싸 하지 않았다면. 그렇잖아요? 예. 그러나 예수님의 그 삶 자체가 베레스 우싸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베레스 우싸를 요구하십니다. 내가 베레스 우싸 한 것처럼 너희도 뭐하라? 베레스 우싸 해라. 왜냐하면 베레스 우싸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방도가 달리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 베레스 우싸 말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다른 방도가 없어요. 예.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온 그 부자 청년, 그 부자 청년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삶에 맞추어서 그동안 왜곡해왔던 그 청년에게 자기 자신을 베레스우사하지 않고 자기의 처지에 맞게, 자기의 삶에 맞게, 자기가 가진 것에 맞게, 자기가 누리는 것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온 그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베레스우사 해라 하셨잖아요. 베레스우사 해라. 응? 그런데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보다 그가 더 신봉했던 그 세상 재물을 다 팔아서 처분하지 못했어요. 슬픈 기색으로 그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베레스우사 하지 않았어요. 그는 베레스우사 하기보다는 예수님을 포기했어요. 자, 사랑하시는 모든 가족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부자 청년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자화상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 그 부자 청년은 곧 나의 자화상이에요. 예. 우리는 모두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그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돈일 수도 있고, 그것이 자식일 수도 있고, 그것이 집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 현재 위치, 내 명예, 내 권력일 수 있어요. 내 경험일 수도 있고, 내 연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부자 청년을 향한 주님의 그 베레스우사 요구, 바로 우리 각자를 향한 주님의 명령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크리스천? 진정한 그리스도인? 베레스우사를 통해서 죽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신 그 주님을 본받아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베레스우사하는 그러한 것을 선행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예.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그가 뭐라고 합니까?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날마다 자신을 스스로 치고 죽는 베레스우사를 경험했어요. 그렇게 할 때 바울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명령을 지킬 수 있었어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은 비단 바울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베드로도 그랬죠. 그리고 예수님의 나머지 12 제자도 그랬어요. 예. 그 사도들이 다 자신을 철저히 베레스우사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베레스 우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다윗이 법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 맡기자 백성들은 가드 사람 오벳 에돔과 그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예의주시했어요. 과연 저 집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처럼 세상 사람들은 말세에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이 마지막 남은 자손인 우리가, 우리 무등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로 인해서 저주를 받을지 축복을 받을지 예의주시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지키는 사람, 즉 하나님의 말씀에 죽음까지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정신과 베레스 웃사는 불가분의 관계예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자, 그러므로 베레스 웃사는 말씀을 지키는 시발점인 동시에 말씀을 쫓는 삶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시작과 끝이에요. 베레스 웃사는 그리스도인의 시작과 끝이에요. 자, 사랑하시는 모든 가족 여러분, 베레스 웃사 없이 참된 그리스도인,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베레스 웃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명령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결심하십시오. 지금부터. 베레스 웃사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베레스 웃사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아멘. 자, 단 한 명, 무등교회에서 단 한 명만이라도 베레스 웃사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의 미래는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성경에 신원도 명확하게 입증되지 않은 그 오벳 에돔이 하나님의 궤를 인하여 그 집과 그 모든 소유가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 모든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무등교회와 그 온 집과 모든 소유가 큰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